Nuanced는 한국어로 무슨 뜻인가요? 하니까 원시적 의미로 단어나 개념의 미묘한 차이를 포함하거나 강조한다는 뜻입니다. 저희가 뭐 이전에 라마 뭐 좀 작은 모델이나 다른 AI 작은 모델을 썼을 때 한국어가 깨지고 뭐 중국어가 나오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는 없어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필로소피입니다. 오늘은 LG AI 연구원에서 만드신 exaone 4.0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었는데요. Agentic AI를 구현하기 위한 다채로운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exaone Deep, 그러니까 이전 모델이죠. 이 모델의 탁월한 추론 능력을 이제 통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답변도 하고 추론 답변도 하는 하이브리드 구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exaone 3.5의 사용성 더하기 exaone Deep의 추론 능력을 통합한 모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비추론 모드, 추론 모드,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모델, 이런 식으로 두 가지 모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거기에다가 Agentic AI 시대를 대비한 도구 사용 능력을 탑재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주목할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대답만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도구를 사용해서 에이전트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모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 분야에 사용될 가능성이 아주 커졌죠. 그리고 엑사원은 이제 LG AI 연구원에서 만든 AI이고요. 특히 한국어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면 혁신적인 이중 모드, 비추론 모드, 빠른 대답, 일반적인 대화를 할 때는 이 Rapid Thinking, 그래서 비추론 모드로 답을 하고 복잡한 수학이나 코딩 등 사고가 필요할 때는 thinking, 추론 모드로 답을 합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상황에 따라 모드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래서 확장된 다국어 지원, 한국어, 영어, 이중 언어, 신규로 스페인어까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각 언어별 문화적, 역사적 특성이 반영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주목할 점은 아무래도 agentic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진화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AI가 단순히 답만 주고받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에이전트로 많이 사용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exaone 4는 agentic 도구를 사용하는, 이제 도구를 사용할 줄 아는 그런 AI로 진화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외부 도구와 연결하여 복합적인 작업을 수행하고, 그다음에 단일 도구 호출을 넘어서 다단계, 다턴 도구를 호출하는 그러한 역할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사용자와 에이전트 상호작용 및 반복적으로 추론도 할 수 있는. 그래서 에이전트라는 게 우리가 뭔가 시켜놓으면 알아서 그 임무를 처리할 때까지 알아서 판단하고 알아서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한 역할을 이제 exaone 4.0도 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모델 지금 공개된 건 32B 모델, 그래서 고성능 작업이 가능한 모델이고 1.2B 모바일이나 on-device용. 그래서 1.2B 모델 굉장히 매력적이죠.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작은 모델이 앞으로 우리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면 이런 큰 모델을 구동하려면 이제 엄청난 성능이 필요하지만 1.2B 모델은 이제 아주 작기 때문에 이 모델이 잘 작동이 된다. 그러면 아주 작은 device에 이런 모델이 들어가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가능성이 엄청 커지겠죠. 그러면 Hugging Face에 들어가셔서 exaone을 검색하시면 지금 4.0 모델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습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이것을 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exaone 4.0을 Hugging Face에서 좀 직접 써보려고 하는데요. Hugging Face에서 exaone이라고 치면 이렇게 여러 모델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32B GGUF를 눌러보니까 커뮤니티 들어가면 네, 지금 이 GGUF 파일이 로딩이 안 된다, 이런 메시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해보니까 이제 Ollama에서는 저도 안 됐고요. 지금 뭐 여러 사람이 이렇게 글을 올려놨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4.0 1.2B를 검색했어요. GGUF 말고 그냥 1.2B랑 32B 이렇게 쓰여 있는 거 들어가시면 여기 밑에 들어가면 이렇게 코드가 쭉 나와 있습니다. 이걸 설치하고 모델을 불러와서 non-reasoning, 그 다음에 reasoning mode, 그 다음에 agentic tool use 이렇게 실제로 써볼 수 있는 예시 코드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이제 구글 Colab에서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라이브러리를 먼저 설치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구글 Colab 링크를 공유할 겁니다. 그래서 고정 댓글을 보시면 필로소피 AI 교육 네이버 카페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들어가셔서 이 링크를 보시고 직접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먼저 이 파일 누르고 드라이브에 사본 저장 하셔서 이제 코드를 수정하시면 되고요. 우측에서 runtime 유형 변경, 그래서 저는 A200 지금 한 10달러 정도 결제해서 이렇게 썼는데 T4로 하셔도 됩니다. T4 GPU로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거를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추론 아닌 모델도 한번 써볼 수 있는 코드 이거를 진행하면 뭐 다운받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이 프롬프트에 대한 답을 이렇게 해줍니다. 너가 얼마나 대단한지 설명해봐 하니까 저는 exaone으로 LG AI 리서치에서 개발된 대규모 언어 모델입니다. 제 능력은 다음과 같은 점에서 뛰어납니다. 복잡한 계산 처리, 다양한 언어 이해, 빠른 응답 속도, 학습 데이터 활용.
이렇게 답을 줬고 보시면 여기 think 부분이 비어 있죠. 그러니까 not non reasoning이기 때문에 추론을 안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think 부분이 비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추론하는 모드도 우리가 한번 테스트를 해봅니다. 그래서 유명한 문제죠. 3.12랑 3.9 뭐가 더 큰지 이제 AI에게 물어보아서 답을 어떻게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제 보면은 추론을 이렇게 쭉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3.12, 3.9에서 3.9를 3.90으로 바꾸고 이렇게 비교하는 이러한 부분, 굉장히 추론을 잘하는 것이 이제 느껴졌고, agentic tool use, 그래서 이제 롤 다이스, 이제 주사위를 굴리는 그런 tool을 이제 제공하고, 그 다음에 유저가 물어보면 이제 이 tool을 사용하는, 그래서 이제 단순히 추론만 하고 비추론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agentic tool을 사용하는 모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LG AI 리서치에서 제공한 코드를 한 번씩 쭉 해봤고요. 밑에는 이제 제가 작성한 이제 코드인데 이건 채팅 UI 코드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실행하시면 쭉 밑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채팅 UI가 뜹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한번 써보시면 좋고, 제가 32B도 써보려고 했더니 용량이 커서 잘 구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1.2B로 일단 제가 지금 이 Colab 실습을 해본 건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1.2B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exaone 4.0 채팅 봇이라고 해서 이렇게 채팅 UI가 있고, 제가 안녕하세요 하니까 안녕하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궁금한 점이나 필요한 정보가 있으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1.2B지만 한국어가 깨지지 않네요. 그래서 한국어를 잘하냐고 물어보니까 저는 exaone으로 한국어 이해와 생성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언어 능력이 완벽하진 않으며 일부 특정 표현이나 뉘앙스 한 내용은 전문가 수준의 언어 모델로 완전히 설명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겸손한데 이 nuanced는 한국어로 무슨 뜻인가요? 하니까 원시적 의미로 단어나 개념의 미묘한 차이를 포함하거나 강조한다는 뜻입니다. 저희가 뭐 이전에 라마 뭐 좀 작은 모델이나 다른 AI 작은 모델을 썼을 때 한국어가 깨지고 뭐 중국어가 나오고 뭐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런 거는 없어 보입니다. 다만 영어가 좀 섞어 나오긴 하는데 문맥에 맞는 영어가 섞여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하니까 이런 식으로 쭉 얘기해 주는데, 지금 트럼프 전 대통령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현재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다는 것까지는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오바마와 트럼프의 관계 쭉 보면 한국어 실력이 뛰어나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의 경영 철학은 하니까 장기적 투자 강조, 수평적 조직 문화 개발, 그다음에 핵심 역량 개발 어프로치, 이런 식으로 보니까 이제 한국어가 뛰어나다는 건 충분히 느낄 수 있고, 물론 아주 최신 정보까지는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다만 지금 우리나라 AI 모델이 이렇게 한국어를 잘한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고, 1.2B는 on-device 모델이라고 이제 LG AI 연구소에서 밝힌 대로 작은 모델이기 때문에 여러 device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이 정도로 하는 모델이 작은 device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정말 우리 삶을 많이 바꿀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젠 AI라는 단어 자체가 없어지고 모든 기계 안에 AI가 자연스럽게 스며들어가는 그런 날이 곧 올 것 같습니다. 이 exaone 4.0은 이제 제가 직접 한번 써봤는데 우리나라 AI 모델이기 때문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잘하는 이러한 AI 모델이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ven in the AI era, the only way to save yourself is to endeavor to save others.